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매매일지입니다. 먼저 금일 수익 실현한 액토즈소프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오늘 매수한 오픈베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토즈소프트는 금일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 매도를 하였습니다. 액토즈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제가 장기적으로 계속 하락 추세를 겪다가 약간 지금 횡보장으로 들어선 것 같다 말씀드렸었고, 현재 당기 순이익과 영업이익 대비 어, 좀 저평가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당시에 여기서 진입을 하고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겪었었는데 그 다음날 바로 상한가를 가져와서 어, 계속해서 추세가 상방으로 튼다면 들고 갈 생각이었는데 어, 금일도 조금 상방으로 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나머지 사십 퍼센트도 전량 매도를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금일 매수한 오픈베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팔백 원에서 거의 팔천 원까지 약 이 점 오 배 정도의 상승을 보인 후 단 한 번의 조정도 없이 계속해서 하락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런 후 현재 십오 일선을 회복하면서 십오 일선을 지지를 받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금일 매수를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어, 장 초반에 들어가려 하다가 저번 주 금요일에 나스닥이 빠져서 오늘 한국장도 조금 밀리지 않았는데 장이 시작하고 좀 있다 보니 다시 상방으로 장이 틀어서 해당 종목도 갑자기 튀어가지고 전 중간에 잡았는데 현재 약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지금 하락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이 종목을 들어갈 때 저는 이제 단기 스윙을 노리고 진입을 하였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저는 삼천칠백칠십오 원 이상으로, 어, 현재 제가 지금 삼천사백칠십 원에서 잡았는데 이것보다 약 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을 얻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현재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어, 조금 한 번 또 반등이 없이 빠진 종목이라서 한번 제대로 튀면 사천 원 이상 또 한번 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가지고, 음, 조금 기대를 하면서 진입을 하였고, 그래도 혹시 장이 나빠져서 밀릴 수도 있어서 삼천백 원을, 어, 손절가로 잡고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분할 매수를 하지 않고 손절가를 잡은 이유는, 어, 해당 종목의 재무제표를 살펴보았을 때 저번 현재 일, 이 분기 합산해서 사실 영업 적자가 지속되는 상황인데 이 분기 때, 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흑자로 돌아선 상황이라서 저는 삼 분기 때도 흑자로 갈 것이라는 것을 가정하여 현재 영업이익률과 알오이 등 그리고 피이알 뭐 이런 부분을 산정한 부분입니다. 혹시 삼 분기 때 다시 적자로, 어, 전환이 된다 하면, 어, 이러한 부분은 조금 바로, 음, 마이너스로 될 부분들이라서, 어, 일단 저는 흑자로 돌아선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산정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순부채 비율이 사십육 퍼센트라서, 음, 부채 비율이 높은 편은 아니고 그 외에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영업현금흐름 등 계속해서 조금 나빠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분기 때, 음, 흑자로 돌아선 상황이 좀 있었기 때문에 삼 분기 때 어떻게 나올지 조금, 어, 한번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본이 칠백오십구억으로 현재 삼 분기 때 조금 적자로 튼다 하더라도 뭐 당장 유상증자나 뭐 자본잠식 등의 위험은 없는 종목이라서, 어, 일단 단기 기술적 반등만 노리기에는, 어, 조금 위험하지는 않는 종목이라 판단되어서 저는 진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약 십 퍼센트만 목표로 잡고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금일 매매 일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